안녕 뚕뚕니, 오늘 슈님의 랜봉 뜯어볼게요. 짠! 슈님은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 랜덤 봉투를 하나하나 만들어 주셨거든요. 뭐가 들었는지 예상이 되는 것부터 열어볼게요. 일, 이, 이 일 번부터 달고나 스퀴시네요. 딱지 스퀴시. 당연히! 어, 이거 왜 이렇게 느낌이 다 다를까요? 음, 진짜 느낌 좋아. 음? 음. 아, 느낌 좋아. 왜 그래요? 솜이 다른 거예요? 첫 번째 봉투 끝! 두 번째는 이걸 열어보려고요. 유튜버 스퀴시 등급 이렇게 있고 한 개의 스퀴시가 들어가 있어요. 먼저 쫑쫑이 스퀴시 입체로 만들어줬어요. <laughs> 아, 너무 귀엽게 만든 거 아니야? 이거 봐. 사인펜으로 그린 거랑 이거 봐. 근데 이거 눌러도 되는 상태이겠지? 내 거니까 누릅니다. 오, <laughs> 튼튼해. 우와. 어떻게 이럴 수가? 약간 팝잇 같은데요? 우와, 튼튼해. 이거 제 프사로 써도 되나요? 프사, 프사, 프사. 와, 엄청 튼튼해. 완전 아무 때나 만져도 엄청 튼튼해. 약한 척 하면서 엄청 강한 아이였어. 외유 내광 스퀴시 잘 봤습니다. 이건 제일 good 등급. 궁금하네요. 아! 네모똥이에요. 글씨가 귀여워요. 음, 솜이 좋은 건가 봐. 엄청 팡팡 살아나네? 납작한 것도. 이렇게 두 번째 스퀴시도 끝! 세 번째로는 이걸 열어보라고요. 느낌 좋음. 그러니까 슈는 느낌 맛집이야. 골드 버튼 쫑쫑니님 사랑해요. 우와. 우와. 우와.
되게 튼튼하게 만들고 이 솜이 뭔지 모르겠지만 솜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응? 너무 좋아. 세 번째 봉투도 끝. 네 번째, 비닐 소리가 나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얇은 은박도 있군요. 이거 너무 예쁜데 재활용해서 써도 될까요? 포장할 때? 다섯 번째는 간식 먹고 갈게요. 음, 좋은 냄새 나요. 아까 봉투 열 때부터 좋은 냄새가 나서 어디 향수 뿌렸나 했는데 이거 냄새였나봐. 음, 냄새 진짜 좋다. 음, 음! 여섯 번째는 제일 작은 봉투. 아, 오, 누구시더라? 아, 하리시군요. 저희 집에 플리퍼즈가 많거든요. 친구들 곧 만나게 해드릴게요. 일곱 번째. 언니 나랑 랜덤박스 교환해줘서 고마워. 편지 스퀴시예요? 와, 이 솜 출처가 도대체 뭔가요? 느낌 너무 좋아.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에요. 솜! 와, 제 기도를 들어주신 건가요? 이렇게 바로 솜이 나오다니. 이 솜을 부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솜이 생긴 것부터 다, 다른가? 어, 구름솜 같거든요. 쫑쫑이 집에 있는 솜들과 비교해볼게요. 요건 방울솜, 요건 구름솜.
이거는 좀 같은 구름솜인데 미끄럽지 않고 퍽퍽해요. 슈가 보내준 솜은 이렇게 비볐을 때 엄청 미끌미끌거리거든요.
와, 훨씬 좋다. 퐁신퐁신하네요. 이렇게 솜이 달라서 스퀴시 느낌이 달랐나봐요. 이렇게 슈님이 준비해준 램봉을 뜯어봤어요. 저는 이 중에서 뭐가 마음에 들었냐면요, 이거 비주얼도 너무 귀엽고 그냥 그냥 아주 그냥 반전의 결정체라고 할까요? 저는 이게 곧 터질 것만 같았는데 느낌 너무 좋고 짱짱해서 뭔가 뭔가 중독적인. 슈님, 귀여운 그림체랑 글씨로 꾸며진 스퀴시들 너무 고마워요. 저도 정성 들여서 재밌는 거 만들어 볼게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이건 제 편집 책상 옆에 두고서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안녕!